하루 80그릇 정도 음식을 준비해서 재료가 소진되면 오후 3시쯤에 영업을 종료한다는 해운대 청사포 옥이 보리밥집은 건물 앞에 마침 자리가 있으면 주차하면 되는데 없으면 근처 길가에 주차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신발끈을 풀고 들어가야 되는 집이니 참고하시고 일단 막걸리부터 한 잔이 아니고 따뜻한 숭늉 한 사발 하면서 웃고 즐기다 보면 15,000원짜리 조기 보리밥이 나옵니다. 자, 차리는 중인데요. 여러분은 뭐가 제일 눈길을 사로잡습니까? 조기 3마리인가요? 생조기 3마리는 사실 별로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비빔밥 나물 예쁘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은 거 보이시죠? 탱자도 이걸 보는 순간 이 집에서 밥 먹어야지 하고 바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맛만 있어서 되는 시대가 아니라 이쁘게 꾸며서 나와야 합니다. 사실 솔직히 말해서 탱자는 이런 보리밥 별로 안 좋아합니다. 먹으면 입에서 미끄덩거리고 잘 씹히지도 않고 헛배만 부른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본능적으로 보리밥은 건강식이라는 인식이 있어서 오래 살고 싶은 욕심에 몸에 좋은 것을 먹으러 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옥이 보리밥집은 탱자 같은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알았는지 보리밥 자체도 정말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탱자 이런 거 정말 좋아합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 맛도 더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드디어 식사를 할 차례입니다. 보리밥에다가 나물들을 하나씩 원하는 만큼 얹으면 되는데요. 이건 나물을 얼마나 탐스럽게 소박하게 쌓아두었던지 하나하나 나물을 드러낼 때마다 나물이 으스러지는 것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원래 이쁜 것은 한참 감상을 해야 되는데 갈 길이 바쁘다 보니 그럴 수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사실 나물들이 미끄덩미끄덩 거리다 보니 젓가락으로 잘 집어지질 않았는데요. 일단 이런 보리밥집 가서 나물 많이 먹고 싶으면 가만히 기다렸다가 너그 나물 다 집어갔나 하고 남은 나물을 접시째 부어버리면 됩니다. 보리밥이 신선한 재료를 썼다고 해서 다 맛있는 것은 아닌데 옥이 보리밥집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녁 장사를 하지 않으니 해운대 놀러가시면 일단 여기서 점심을 먹고 시작하시면 오후가 즐겁습니다. 해운대 웬만한 곳에선 바닷바람 때문에 방구도 마음 편하게 끼셔도 됩니다. 오랜만에 잔반윤리 심의규정을 준수한 즐거운 점심이었습니다.